굉장히 선문답 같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요한이 예수께서 지나가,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안드레와 다른 제자와 함께 섰다가, 왜 그런 단어가 나오는지 궁금해하시란 말이에요. 섰다가, 서 있다가 그 두 제자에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했어요. 서서 보라 하면 생각나는 장면이 있잖아요. 출애굽기요. 그죠? 홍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일 절 보세요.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으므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뇨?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같이 우리에게 하느뇨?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구한 말이 이것이 아니뇨? 이르기를 우리를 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뇨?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구원은 어떻게 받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깨닫는 것이 구원이라니까요. 그러나 그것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 자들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능력으로 깨닫게 해 주시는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무지, 이 죄악, 이 어두움 속에서 이 바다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옮겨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창세기의 셋째 날인 거예요. 요한이 제자들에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라고 말한 것은, 제자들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어린 양의 피로 구출받아 나오듯이 이제는 어린 양의 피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죄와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는 주의 택한 자들을 구하러 오신 그 어린 양, 진짜 어린 양, 여태까지 너희들이 제사로 드렸던 그 어린 양, 상징적으로 드렸던, 모형으로 드렸던 그 어린 양 말고 진짜 어린 양, 그 어린 양을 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엄청난 복음의 선포인 거예요. 그랬더니 그 두 제자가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근데 주님께서 그 두 제자에게 너희들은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물으셨어요. 자신을 쫓아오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물어봐야지, 너희들 도대체 무엇을 구하느냐, What do you want? 이렇게 물으면 안 되잖아요. T, J, T, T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죠. What do you want? 이건 주님은 그 두 제자의 마음을 간파하셨던 거예요. 그 제자들은 여전히 누구를 쫓느냐 보다는 그를 쫓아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에 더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What do you want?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너 누구를 쫓아오니? 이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간파한 예수님이 What do you want? 이렇게 물어본 거란 말이죠. 그랬더니 제자들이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리고는 괄호 열고 뭐라고 설명을 덧붙이냐면, 랍비는 번역을 하면 선생이더라 라고 번역을 덧붙이고 있어요. 그 말은 이 제자들이 What do you want? 이렇게 물어보는 예수님의 말에, 예, 저희는 당신은 선생이니까 당신에게서 뭔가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그냥 무엇을 배울 수 있는 스승으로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 스승으로만 생각했다는 것이죠. 아직 까막눈인 거예요. 소경인 거예요, 이들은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Come and see 그런다고요. 그리고는 그날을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샜단 말이죠. 그리고는 뜬금없이 요한이 거기다가 그때가 제십 시였다. 이렇게 뜬금없이 시간을 딱 갖다가 기록을 해놓는단 말이죠. 왜 거기다가 시간을 기록해 놓을까요? 십 시면은 저녁 네 시쯤 되거든요. 여기 시간으로. 그 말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그 시간에 그들이 변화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시간에. 유대인들은 어떤 순간을 강조할 때 시간을 기록한다고요. 예수님이 그들 보고 come and see 하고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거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을 소개받고 그리고 그 능력으로 그 복음이 깨달아지게 된 그 시, 그게 바로 예수님이 come and see 하고 그들을 불렀던 그 시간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들의 무지와 죄악과 어두움이 어떻게 물러갔어요? 그들의 바다가 어떻게 물러갔습니까? 어떻게 그들이 무트로 옮겨졌죠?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으로. 그래서 셋째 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장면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들의 인생이 변한 그 시점이 바로 그 제십 시, 예수님과 함께 거하기 시작한 바로 그때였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 안드레가 나가가지고 자기 형 베드로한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이제 확실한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